발리로 갑니다. 저는 발리, 인도네시아, 인도양을 건너서 제가.
너무 행복해, 너무.
아, 근데 일하러 가는 거예요.
짐 싸다 못 간 거 아니에요?
놀러
아니, 아니야. 다행히 비행기를 제가 탔습니다. 어머, 하늘이 너무 예쁘다.
와, 지금 저런데 지금 다녀오신 거예요?
와! 나 저런데 못 봤어요. <laughs> 저런데 못 봤어. 못 봤어, 이거.
대박. 와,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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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 와, 기가 막히네, 진짜.
대박이다.
나영 언니 방인가 보다.
어머.
아, 최신 없이 조용한 아침을 기대했는데.
목소리 어떡해요? 목소리 지금 일부러 효과 주신 거 아니죠?
발리에서는 저런 목소리로 활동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조용한 아침을 기대했는데.
왜 깼어요? 근데 왜 깼어요? 왜 깼어요? 근데.
닭이.
어? 닭이.
아침부터 너무 울었지. 지금 조용해잖아요, 지금. 닭이 왜 이렇게 울었지?
언니 리얼 자연인이다, 진짜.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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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자연인이다.
저 머리 어떡해.
저기에다가 목소리까지. 와, 언니 진짜 최고예요.
어떡해.
최고예요. 진짜 최고.
전날 밤 비행기로 떨어졌거든요.
최고다. 아.
아, 그러니까 바로.
그러니까 숙소 도착하고 새벽인데 닭이 아침에 너무 우니까.
와. 아니, 출장 가서 좀 기대하는 게 아기 없이
네.
그치, 늦잠.
그냥 좀 늦잠.
늦잠. 그거 너무 기대했는데 서울에 있을 때보다 훨씬 일찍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신혼 잘 시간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 다음 날은 저녁 7시에 자요. <laughs> 너무 피곤해서.
아, 5시부터 울었어. 아, 4시간도 못 잤어요.
어떡해. 이렇게 온 거예요, 닭이.
숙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공주 침대에서 잤답니다. <laughs> 공주 침대에서. 아, 닭 진짜 조용히 해. 진짜 짜증나니까 정말.
우리 그래서 막 백숙해 먹자고 저 닭을 잡아서 막.
아, 너무 웃겨, 진짜.
그래서 제가 어느 집 닭인가 너무 궁금했는데 이 닭은 그냥 돌아다니는 닭이에요. 아무 데서도 안 키워.
길닭이었어, 길닭.
우리 마당에도 막 왔다 갔다 거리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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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 대박.
예.
어머, 어머. 세상에.
<laughs>
이쪽으로 나가면 야외 욕실이에요, 야외 욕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오, 예쁘다.
되게 예쁘다.
여기서 샤워를 하는 거예요. 햇살을 맞으며.
진짜 예쁘다.
너무 아름다운데 닭이 너무 울어. 아무튼 저는 촬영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촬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붓기를 빼는 마사지를 좀 할 거예요. 얼굴 붓기 마사지를 할 때는 얼굴을 만지지 말고 목 쪽을 만져야 돼요. 여기 림프 쪽을 만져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요 쇄골과 목 근육이 연결된 요 부위예요. 요 부위. 만져보시면 이렇게 약간 솟아있는 부위가 있어요.
여기 요 쇄골 부분, 쇄골이랑 요 목이랑 연결되는 부분 중에 만지다 보면 아픈 부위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어.
찌릿찌릿한 부분들이 있어요. 안 찌릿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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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죠? 팔이 막 찌릿찌릿하죠? 근데 한쪽 팔 내려야 돼요. 마사지 받는 부분. 찌릿찌릿.
진짜.
고기를 이렇게 만져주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팔은 끝까지 내리고 여기를 이렇게 지그시 문질러줘요. 여기 마사지가 끝났으면 요 목까지 마사지를 목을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면서 쇄골이 확 드러나게 돼요. 요 마사지를 해주고 나면 말라 보이기도 하고 더 예뻐 보이잖아요.
지금 전문가 같아요. 마사지 전문가 지금. 그러니까 말투도 그 마사지 비디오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사지 비디오 하나 낼까?
지그시, 찌릿찌릿 이거 그런 거 말투.
대박이다. 지그시 찌릿찌릿, 네. 후 호흡을 내쉬고요.
이거 찍다가 집합 시간에 늦었잖아요, 나.
여기는 위로, 여기는 살짝
셀프 메이크업.
우와.
밑으로,
눈 왜 그래?
또
아, 눈 뭐야?
리얼하네, 리얼하네요.
저는 완전 만족해요.
예쁘다.
잘했다.
언니 진짜 잘한다.
이게 살짝 그을린 듯한 그런 피부 표현을.
되게 잘했다.
예.
그죠? 뭔가 그 여름의 건강함을 머금은 그런 얼굴 아닙니까?
진짜.
마스카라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
마스카라는 번지니까요. <laughs>
수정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요.
수정 받을 사람이 없으니까요.
아, 연예인이라면 이런 거 하나 들고 있어야죠, 이렇게.
예쁘다, 나영 언니.
오,
아, 오늘 괜찮게
진짜.
예쁘다.
나왔네.
예뻐요.
그렇네.
오, 하늘 너무 예뻐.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우와. 언니 나 쓰러질 것 같은데?
벌써 쓰러지신다고요?
언니 우리 나가지 말자. <laughs>
일을 정말 하시네요.
네.
<laughs>
이게 그냥 이렇게 놀러 와서 여행하는 컨셉으로 이렇게 찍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찍어준 것 같은 느낌으로. 예.
오토바이 때문에.
그렇게 예뻐요?
지금 쇄골에 되게 이쁘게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아니 언니 이거 어떻게 쇄골 마사지를 해가지고 아침에.
아, 진짜요?
어머, 저거 봐.
진짜.
어머, 그렇네. 쇄골이 나왔네.
아, 너무 예쁘다.
어머, 편집을 너무 예쁘게 잘해주셨네.
너무 예쁘다. 어머, 예뻐라. 어머, 예뻐라. 언니 이거 인생 영상 하면 되겠다.
세상에나.
와, 너무 예쁘다.
이걸로 일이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잠깐 밥 먹는 시간이에요.
끝난 줄 알았어요.
아니야, 밥 먹는 시간이에요.
자랑하라고 알려주지 않았다고?
피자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요? 다 배고프셨네.
이게 더우니까 배가 자주 고프더라고요.
저 맞아.
최신우 자나?
네.
신우야! 야, 머리가 이게 뭐야?
아, 귀여워. 자고 일어나가지고.
머리가 더 짧아진 것 같아, 진짜.
아, 자다 일어나서 올라갔어요.
엄마랑 비슷하네요. 아까 엄마 일어났을 때 모습.
에. 너도 쇄골 마사지 좀 해. <laughs> 관리해야지, 너도.
TV 나오는데.
<laughs> 잤어, 아이고 잤어.
<laughs> 신우야, 여기는 엄청 더워. 신우야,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밤에? 엄마한테 뽀뽀 날려주면 안 돼? 뽀뽀 한 번만 날려줘. 싫어? 왜?
싫어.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반응이 안 좋았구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요, 신우가.
이 깨자마자.
이런 모습 처음이야.
깨자마자 그래서 잠이 덜 깨서.
뽀뽀.
끄라고, 끄라고.
엄마가 또 전화할게. 빠빠이. 안녕.
인사는 그래도 하네요. 안녕 하네요.
옥수수 먹고 싶다, 최신우.
자기 전에 이거 보게 되지 않아요, 영상을?
맞아, 맞아.
그죠? 예.